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게임 토큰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이즈넷 노드를 구매하면 매일매일 아이즈넷 토큰이 채굴됩니다. 채굴된 아이즈넷 토큰은 게임풀이 오픈되면 staking할 수 있습니다. 게임풀이 오픈되어 그동안 모아진 아이즈넷 토큰을 게임풀에 staking하고 육 개월이 지나면 게임 토큰을 airdrop 받게 되며 기존에 staking했던 아이즈넷 토큰은 다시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. 게임 토큰의 총 발행량은 백만 개이며 게임이 공식 출시 후 매월 게임 수익의 십 퍼센트는 buyback 재원으로 사용됩니다. 게임 공식 출시 후 첫 달 게임 수익의 십 퍼센트가 백만 불이라고 가정했을 때 게임 토큰의 총 발행량이 백만 개이므로 게임 토큰은 개당 일 불이 됩니다. 둘째 달, 셋째 달 계속해서 게임 수익의 십 퍼센트가 백만 불이라고 한다면 매월 일 불씩 가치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. 토큰을 매도하지 않고 계속 홀드한다면 가치는 계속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제임스는 게임풀이 오픈하자 노드 구매로 그동안 모아진 아이즈넷 토큰 천 개를 육 개월 동안 staking합니다. 게임풀 오픈 기간 동안 게임풀에 모인 총 아이즈넷 토큰이 십만 개라고 가정한다면 하나의 아이즈넷 토큰당 열 개의 게임 토큰이 airdrop 됩니다. 제임스는 천 개의 아이즈넷 토큰을 staking했으므로 만 개의 게임 토큰을 airdrop 받게 됩니다. 게임이 공식 런칭되고 첫 달 게임 수익의 십 퍼센트가 백만 불이라고 가정했을 때 게임의 총 발행량이 백만 개이므로 게임 토큰의 가치는 개당 일 불이 됩니다. 제임스는 만 개의 게임 토큰을 airdrop 받았기 때문에 만 불의 가치가 생겼습니다. 제임스는 앞으로의 게임 매출 등 전망을 생각해서 게임 토큰을 매도하지 않고 홀드하며 매월 수익을 쌓아갑니다. 지금까지 게임 토큰풀 한눈에 이해하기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